좌표 평면 위에 원점 O와 두 점 AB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OAB가 있고요. 선분 OA를 2대1로 외분하는 점을 P, 선분 OB를 2대1로 외분하는 점을 Q라고 한대. PQ의 중점의 좌표가 4,5일 때 삼각형 OAB의 무게중심 좌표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얘는 그림 한 방으로 끝낼게요. 여기가 지금 O예요. 그 다음에 여기에 A라고 할까요? 여기 A가 있고요. 여기에 자 B라고 있어요. B. 잘 봐. 삼각형이 이렇게 일단 그려질 거라고 봅니다. 여기까지 괜찮죠? 여기서부터 잘 봐야 돼. 근데 선분 O를 2대1로 외분한대. 그러면 2대 1로 외분한 점이니까 여기 있겠지. 그러니까 너의 일직선상으로 쭉 그렸을 때 요 위치라는 거야. 요 위치. 오케이. 너도 마찬가지로 OB를 쭉 연결했을 때 얘도 몇 대 몇이 돼야 돼? 여기서도 2대 1이 되는 점이야. 그러니까 이 점이 지금 뭐냐면 이 점이 P고요. 이 점이 지금 Q가 된다라는 거야. 얘들아, 이 문제는 좌표로 푸는 게 아니라 정의로 푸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여기까지 괜찮니? 잘 봐. 자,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얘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. 그럼 요 삼각형이 하나 완성되겠죠? 이렇게 슝. 여기까지 괜찮습니까? 오케이. 얘의 중점이 몇 콤마 몇이냐면 여기가 지금 4,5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그럼 봐봐. 이 도형과 이 도형의 닮은 비. 다시 말하면 내가 요거 조금만 색칠을 할게요. 헷갈릴 수 있는데 잘 봐. 삼각형 OAB와 삼각형 OPQ는 1대2 닮음이에요. 적자. 삼각형 OAB와 삼각형 OPQ는 1대2 닮음입니다. 괜찮습니까? 그러면 너를 연결을 쭉 하게 되면은 너 대 너도 2대 1이 돼야 돼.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뭐가 되겠습니까? 얘는 2분의 4, 2분의 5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. 여기까지 괜찮니? 그치? 자, 근데 봐봐. 얘가 애초에 중점이었으면 너도 중점을 지나겠죠. 무게중심의 정의는 각 꼭지점에서 각 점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는 거예요. 그럼 너도 만약에 이등분선을 긋고 이등분선을 긋게 되면 여기 좌표가 무게중심인데 얘는 몇 대 몇이야? 여기가 2대 1이 되는 겁니다. 아, 끝났다. 세 번째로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는 건 0,0과 누구? 2,2분의 5라는 좌표를 몇 대 몇 내분하는 거야? 2대 1 내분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크로스로 가면 되겠지. 그러면 무게중심 좌표 G는 뭐가 되냐면 3분의 너랑 너를 더해 4. 그쵸? 3분의 너랑 너를 곱해. 그러니까 너랑 너를 곱하고 너 0이니까 더하는 게 의미가 없어서 이렇게 쓴 거예요. 일단 곱하면 이거 5가 되겠죠. 그러니까 무게중심 좌표는 3분의 4, 3분의 5가 되겠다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뭐가 되는 겁니까? 두 개 더하면 3분의 9니까 정답은 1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그림 그려놓고 그냥 정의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. 아셨죠? 닮은 비 1대2 얘의 좌표를 구할 수 있어. 얘의 좌표는 여전히 AB의 중점이야. 무게중심의 정의는 각 꼭지점에서 각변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겠고, 그럼 반드시 이 위치에 2대 1이 무게중심이 존재하겠다. 이렇게 연결하시는 겁니다.